아, 깊게 찍었어요. 아. 신성우 서브. 아, 상대는 진주지니어스. 예.
J4 창원 포맨 고성 다이노스 J4입니다. 포맨 다이노스 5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잘 찼는데, 예, 수비도 좋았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성우가 토스 높이를 조금만 낮춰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하는데, 한번 보시죠. 예. 라인에 무는 서브. 나갔네요. 지금 점수 7대 7입니다. 7대 7. 서지현 리시브. 신성우 토스, 발코백 전매 특허죠. 예. 예, 뭐 우리 김민수 킬러 저 발코백 정말 좋죠. 예. 전성은 서브. 신성우. 아, 잘 살렸습니다. 어우. 금방공은, 예, 발코로 조금 잘못 맞았는데 센터로 공이 뭐 슬라이드 맨키로 휘어져 뭐 들어가네요. 뭐 거의 뭐 점수라고 보면 됩니다. 끝났어? 부회장?
예?
잘했어.
예.
금방 좀 전에 옮겼다. 너가 한참 이기고 있길래.
봤어. 예선 아이가. 아니, 아니, 아니.
진주지니어스. 아, 나이스 플레이를 했지만, 예, 조금 모자랐습니다. 아, 진주지니어스 끈끈하네요. 다소 조금 뭐 연령대가 있게 보이는데 조금 끈끈하게 족구를 구력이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
J4 무적 A 창원 썬 무적 A 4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예, 이런 팀들이 강팀이에요. 잘해요. 예.
이거. 와, 햇빛 뜨겁네.
자, 전성은 서브.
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기고 있다. 아, 이거 있어?
자, 아, 서브 일단 잘 들어갔습니다. 자, 리시브가 조금 짧고 요런 거 앞에 그 살짝 살짝 이런 거. 아, 내가. 내가. 성이 된다. 왼발. 아, 금방 그 돌았지 않을까 싶은데.
빵 안에 들어왔겠는데, 방금. 아, 안에 들어왔겠는데, 방금은.
저 콜플레이가 좀 안 일어났습니다. 금방은 옆에 서지현 우수비가 라인에 떨어지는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으니까 콜 미스가 아니었나. 콜을 좀 해줬으면 좋았을 건데, 예, 조금 안타깝네요. 아, 안 가르쳐주지 이라네 우리 협회장님이. 예. 아, 이 서브가 비가 왔을 시에는 상당히 무서운 서브입니다. 어이. 근데 오늘 왜 저 앞라인 세팅이 발코 토스 높이도 그렇고 왜 이래 좀 찍을까요? 조금 좀 낮게 낮게 해가지고 빠르게 발코로 쭉쭉 길게 밀고 또 발날로 놓고 요렇게 조금 운영을 해야 되는데 너무 힘으로 보여주려고 조금 하고 있네요. 아, 서브 이거 저 심판 이거 서브 였는 거 이거 심판들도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이거. 그 심판분들도 이불로 하는 건 아닌데 이거 뭐 경기에 계속 흐름을 끊고 이거, 예. 지금 이래 되면 우리 킬라가 서브 열 때 이게 조금 이제 이 템포가 안 맞기 때문에 범실을 할 수, 뭐 또 서브가 어? 아까 신승호 라인 안에 서브 범실하고 민수가 안 였는데.
꼬였나?
하하.
아니라고 이해를 해야지.
민수가 지금 한 바퀴 돌 때 서브를 안 였는데 지금 분명히 아까 몇 점 전에 신성우가 연 서브가 우측 사이드라인에 나갔다고 판단, 실점을 하고 한 바퀴 돌아가고 민수가 안 였고 다시 였거든요. 이런 부분은 이제 조금 뭐 심판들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네요. 예. 그렇죠.
아, 좋아.
이거죠.
잘 찼다.
근데 지금 발코로 킬러가 집중력 있게 잘 찼지만 토스가 발코를 묻히기에는 조금 높습니다. 예. 좀 높아요. 예. 킬러가 타이밍 맞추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토스 높이를 낮춰야 돼요. 발코 킬러는. 부회장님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맞습니다.
타이밍이 지금 상당히 힘들다고. 아까 윤석열 토스도 발코 토스인데 무슨 뭐 하늘로 한 6m를 올리더라고요. 그 참 뭐 그거 뭐 그걸 일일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그거? 아, 예, 일단 살았습니다. 일단 자, 예. 와, 조금 이게 발코 비껴 맞아가지고 조금 좀 힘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네요, 킬러가. 아, 좋아, 여기 그렇죠.
됐다.
살짝 톡.
득점이다 이거는.
아, 지금도 아니 내가 볼 때 지금도 네트 선상에 리시브가 완벽히 붙었는데 저기서 템포가 또 다르게 또 높게 주면은 민수가 킬러가 기다렸다 또 차야 되기 때문에 템포를 또 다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왜 이럴까요?
아, 잘못 맞네. 밑등찍 같다.
이거
12, 11.
낮게 낮게 가야 돼요.
왼발잡이다 임마. 아, 됐다.
아,
아, 역전 같은데? 역전이다. 12, 11.
12대 11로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스가 지금 조금 제가 볼 때는 높아요. 높은데 근데 과연 뭐 저 자기 앞라인에서 저거를 자, 작전 타임 갔다 오겠습니다.
아, 이거 역전된다.
예, 경기 순서 변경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진주 1A 창원 신대방, 진주 1A 창원 신대방 12코트로 출전하세요. 진주 1A 창원 신대방 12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아, 야들 쉬면 안 되는데.
나 안 보이던데. 함량도 안 보이고.
한마디 해라. 실시간이다, 근데.
자, 댓글 올려주세요. 댓글을 올려주세요. 명재 형이랑 같이 서가지고 전에 8강에 그거.
멘탈 다 뚫리고. 세게 차는 거를 하늘을 보내고 신경이 낮추고.
와, 너무 뜨겁다, 근데. 너무너무 뜨겁다. 너무너무. 뜨겁나? 천막 밑에.
시작했나 벌써?
아, 넘었나? 아, 알지. 자석이 센서가 저리 없노.
이것은 제일 중요한 점수네.
금방 작전 타임 하러 갔더니 저 민수도 킬라도 이제 토스 보고 공 높이를 좀 낮춰달라 그렇게 요구를 했었습니다. 예. 자, 조금 자 다른 양상이 나오겠죠. 우리 선수들 믿어야 됩니다. 그렇죠. 가볍게 톡 그냥 신경 무심하게. 그렇죠.
나이스!
무심하게. 너무 잘 줄라면 안 돼요. 무심하게. 예.
큰일 하고 왔습니다. 바로 점수로
아까보다 공 높이가 지금 한 개, 두 개 정도 낮아졌죠. 저 공이 나왔을 때 이제 민수가 템포가 딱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안 찍히고 발코가 길게 길게, 예, 쭉쭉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예.
이청원 감독님의 준비 고맙습니다.
는다.
J5 거창 고등부
그렇죠. 가볍게 톡 잘 줄랄 거 없어. 높다니까. 가볍게 가볍게.
통. J5 거창 고등부 통 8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오! 오! 하나 왔다, 하나 왔다. 한 개 왔다, 한 개 왔어.
맥스 15잖아 여기는.
예, 그거 없어요. 끝.
가볍게 가볍게 해야 됩니다. 가볍게 가볍게.
자, 수비 하나만 막으면 됩니다.
자, 여기는 15점이 max입니다. 둘 수가 없습니다.
다시 봐, 다시 봐. 수비, 수비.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아!
아,
아, 이거 큰데.
조금 호흡이 안 맞네요.
아, 이거
아, 이 성우가 조금 몸이 무겁습니다. 예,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 미국 사람입니까? 오케이, 오케이. 나갔죠. 그렇죠.
됐습니다.
14, 14 마지막이다.
자, 이제 김민수 킬러가 서브 같은데,
마지막. 마지막이야.
수비 하나만 하면 됩니다.
저는 제가 볼 때 그냥 과감하게 가야 돼. 킬러는 이럴 때 쫄면 안 돼요.
수비 하나 부탁해!
쫄면 안 돼요. 이거 쭉쭉 밀어주세요. 아, 조금 달겠네요. 예, 괜찮습니다.
붙었다, 붙었다, 이거. 아!
예, 금일 중식은 주차장 쪽에 식당이 차려져 있습니다.
15대 14로 1세트 졌습니다.
금일 중식은 11시 30분 이후에 가능합니다. 예선을 마치신 팀은 11시 30분 이후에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밥이란 언급이 없다. 그 이야기인 거지.
아, 아쉬운데.
아, 부회장님, 제가 오늘 신발만 갖고 왔으면 지금 바로 현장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지금. 예. 지금, 예.
준비를 해가지고 댕겨야지.
아, 이거 뭐, 제가 들어가면 지금 흐름이 확연하게 바뀔 것 같은데, 예, 예.
적진남도 불러야 됩니다.
오늘 진남이는 오늘 저 근무가 있어가지고, 예, 예. 근데 좀 전에 작전 타임 할 때 애들하고 이야기하러 가보니까 절대 뭐 마음가짐이 안 진다는 걸 자기들도 알고 있습니다. 예. 자기끼리 다소 지금 뭐 좀 호흡이 안 맞고, 예, 요런 부분 때문에 뭐 악재가 겹쳐서 그런 거지 이제부터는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저기 79번 백양 유니폼 입고 있는 이 사람 누굴까요, 과연?
잠옷, 잠옷. <laughs>
야, 참 대단합니다.
잠옷, 잠옷!
대단합니다. 아, 예, 우리끼리, 예,
오해 마세요. 잠옷입니다, 잠옷. 입을 데가 없어서 잠옷을 입습니다.
우리끼리 얘가 빨도 안 해가지고 참 진짜.
자, 이번 집중해서 이겨야 돼.
자, 5, 6 화이팅을 외치면서 2쿼터 시작합니다.
이겨야 돼.
화이팅 좀 해라.
집중.
자, 2세트 시작합니다.
자, 입을 좀 열고 열고 열면서 해야 돼요.
제8부 천무C 하포 JCA 천무C 하포 JCA 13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입을 열면서. 그렇죠. 부드러운 타치.
조금 몸에서 조금 떨어졌으면 들어와서. 10cm, 15cm. 그렇지!
아, 좋아요. 넘는 거 아닌가요? 아, 이거 줘야 되는데.
어이구야.
지금 성우 멘탈 흔들린다.
지연아, 지연아, 이야기해라. 괜찮다, 괜찮다. 이제 초반 아이가 이야기해라.
성우 멘탈 잡아야 돼.
자, 서로 말하면서 해봐라, 말하면서.
멘탈 잡아야 돼. 흔들린다.
성우야, 괜찮다.
오케이.
자, 자신감 있게 가라. 그래.
가자.
그래.
그래. 토스 좋아. 성우야 토스 좋다.
토스가 진작에 저래 조금 낮고 빠르게 가야 됩니다.
저 높이로 가야 돼. 저 높이로.
예. 저래 갔다가 또 수비가 안으로 또 많이 쪼게 되면은 또 토스를 좀 시간을 줘가지고 또 각을 찰 수 있게 토스가 조금 이제 생각을 하면서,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아, 민수가 또 우리 성우가 흔들리고 있는 마음을 잡아주네요. 역시 미소 선사 우리 김민수. 예.
그렇지, 있다.
아, 볼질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리 가야지.
오케이, 좋았어.
아, 김민수 발코 바로 바로 오는 거 봐요.
빠르다, 이거 빠르다, 이거 빠르다.
좋다.
천천히 가야 돼.
자, 그냥 툭툭.
나이스, 말코.
아, 정면이었네. 받았고. 멋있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너무 편하게 봤는데.
굿리시브.
자, 그냥 툭툭.
좋아, 이거.
나이스.
그렇지.
그래. 자, 여기서 나오죠. 이제 이게 토스 높이를 조금 전에 낮춰야 킬러가 범실을, 자기 눈높이에서 범실을 안 할 수 있고 발코든 발날이든 저렇게 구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민수 수비 좋았다.
예, 제5 코트 이동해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거창 아림 A, 김해 한일, 거창 아림 A, 김해 한일 10번 코트로 출전 부탁드립니다. 거창 아림 A, 김해 한일 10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바로. 그렇지, 그렇지. 있다.
차다.
<laughs> 차도 되는.
왜 저래 아껴?
아, 아까 지 똑같이네.
금방은 우리 우수비 서지현 선수가 상대가 찬 그 공에 손을 맞았는데 금방 뒤에 이제 수비를 일부러 안 한 거죠. 예. 뭐 수비를 하러 가지 않았고.
6코트 J5 의령 바로 B 통영 거북선.
예.
그렇지.
아, 좋아요.
의령 바로 B 통영 거북선 6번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바로 커버.
아이고.
아,
아하.
바람을 못 이겼습니다. 바람 조금 불긴 불었는데.
아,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바람 부는 거를 계산을 못했습니다.
서브 좋아요.
노후가 돼가면서 바람을.
내가 얘기한 3,003은 정말.
그렇지!
어?
잘 차, 잘 차. 킬러, 진짜 잘 차요.
공을 둘 다 잘 본다. 겹치는. 앞뒤 간격만.
아, 씨 좋다.
와, 발등 센터를 가로지르는
발등씨.
이거 아이가, 이거 김민수 이거
김민수 발등. 예.
발등씨.
아이가. 어?
아, 저거 누가 봤습니까, 저거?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정말 좋죠. 예, 우리 김민수 킬러.
뭐 내 땅 인물들도 좋고 혁보도 잘하고 좋네.
박 이사님 다시 마이크 테스트.
땀난다. 길다.
오, 하나 왔어.
전세!
금방도 토스는 A를 받으려고 빠지면 안 되고 저기서 비껴차는 끌어내는 공을 잡아주려고 들어왔어야 되고 A를 차는 공은 우수비한테 맡기고, 예, 포지션을 그래
지연아, 화이팅 좀 크게 해주라.
서브아웃.
잡았어요. 맞죠? 예.
5대4.
아,
누구 서브였는데?
안 그래? 민수. 라인 살짝 나갔네. 커버, 커버,
아, 안 돼,
바로!
커버, 커버, 커버.
안 돼, 안 돼.
아, 바운드 됐겠는데?
그 바운드를 우리 옆에서 토를.
5대5.
자, 리시브 하나 부탁해! 리시브!